대박. 당신은 마니또 클럽에 초대됐습니다.
이 모임은 하나를 받으면 둘로 나눌 줄 아는 사람들의 모임입니다.
야, 궁금하다. 내 마니또 누가 될까?
와, 나 어떤 선물일까 너무 궁금해. <laughs>
조심해야 돼. 언제 어디에서 선물이 와 있을지 모른단 말이야.
아니, 근데 잠시만요. 제 마니또는 감감무소식이네요.
그러니까 어디 있는지도 모르잖아요, 그 친구가. 그렇죠?
당장 출발해야 돼요. 당장 출발하게 해주세요.
뛰실 수 있죠? 빨리 와.
뒤에 있다고? 뒤에. 왜? 여기 숨을까?
차다, 차다. 누구세요? 누구세요? 뭐야?
<laughs> 떨려, 떨려, 떨려.
잘못 걸렸어.
아, 개.
이거 만만치 않은 거였어.
야, 근데 아직 안 끝났어.
여러분의 다음 임무는 시크릿 마니또입니다. 리얼하게 가차를 통해서 뽑아볼 텐데요. 여러분의 시크릿 마니또는
마음의 준비를 해야 돼. 너무 떨려.
오케이, 준비 완료. 출동하시죠.
출발! 출발! 와, 이거 대박이다.